춤 어려워요. 좀 남아서 연습하는데 엄청 힘들었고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무대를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저는 정말 춤을 열심히 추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잘하는 사람이 10분 추는 거랑 못하는 사람이 10시간 추는 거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근데 진짜 그래요.
너무 슬퍼서요.
그래서 제가 비록 막 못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그게 엄청나게 새벽까지 연습하는 거거든요. 이 침대 자는 동안에도 안무 계속 연습하고 있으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봐주실 거죠?